남자 성인 6그룹 접영 50m 1위 김형조, 3위 김선희, 4위 송창기, 5위 김하경, 6위 박재현.
네, 선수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남자 성인 6그룹 접영 50m 결승 2조 경기입니다. 앞조의 강희신 선수가 좋은 기록으로 경기 마무리했기 때문에 우리 2조 선수들 힘내고 있습니다.
네, 가장 먼저 김선희 선수, 2위로는 박재현 선수, 3위로는 김하경 선수가 들어옵니다. 종합 경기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네, 강희신 선수 1위, 김선희 선수 2위, 박재현 선수 3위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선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